자, 좀비고 리듬게임 한번 해보자. 스쿨핑크였나? 뭐 있었는데? 예, 여기 있네. 아무 때나 들어가 봅시다. 여기 들어가 봅시다. 오, 뭐야? 보컬? 보컬이 뭐야? 동방검사의 오두막. 어? 아닌가? 어우, 쉣. 오! 오. <laughs> 어. <laughs> 모르겠어. 아. 아. <laughs> 씨, 모르겠다. <laughs> 소리 엄청 키웠거든요, 지금. 엘리트 시험 해보고 싶거든요. 엘프고니까. 아, 이게 뭐라고 떨리지? 3, 2, 1. 오랜만이다, 이 소리. 딴. 딴. 딴, 따다다단, 딴, 따단, 딴. 딴, 딴. 아, 이거 틀렸다. 뜬, 뜬, 뜨든, 뜬, 뜨, 뜬. 뜬, 뜬, 뜨든, 뜬, 뜬. 아, 야, 빨랐다. 뜬, 딴. 아유. 따단, 딴, 따다다, 따다다단, 딴. 따다라라라라라라. 따라라.
딴 따다다단 딴 딴 딴 딴 딴 딴 따단 딴 딴 딴. <laughs> 와, 아, 확실히 소리 들으니까 쉽다. 허허, 풀콤보 노려본다.
와, 풀콤보다! 아! 와! 나이스! 아, 드디어 찍었다. 아, 겁나 힘들네. 아, 저는 좀만 하다 더 끄겠습니다. 녹화는 여기서 끝. Nice! Oh, yeah! Nice! 칭찬받았다. <laughs> 와, full combo! 예! 호, full combo! 와, 재밌다, 이거. <laughs> 오. 호. 아, 이거 귀엽다, 중간에 하는 거. 아, 좀 많이 틀렸다, 근데. <laughs> 너무 귀엽다, 이거. 자, 오늘은 아까 클로징을 했지만 뭐 다시 하겠습니다. 예. 오늘은 이제 스쿨핑크 리듬게임 이번에 업데이트 됐길래 한번 해봤는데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해보세요. 너무 재밌어. 이거 시간 너무 빨리 간다. 아, 벌써 1시간 넘게 했어. 네, 지금까지 무떡이었고요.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끝!